흰둥이 얼굴, 흰둥이 몸, 흰둥이 귀, 흰둥이 귀, 흰둥이 귀. 너무 큰가? 흰둥이 꼬리. 이거 너무 큰 것 같아. 이번에도. 얘 좀. 오케이. 오케이. 오, 사람 같아. 다음. 몸을 먼저. 몸. 얘 들러붙어서 물을 가끔 해줘야 돼요. 손에다. 이렇게만 기분 좋은 게. 어? 어, 괴물 같다고? 괴물 같아?
이거에다가
자, 완성됐습니다. 짜자잔. 우리 둘째가 먹을 흰둥이 카레. 이건 우리 큰딸이 먹을 로제 파스타. 근데 이건 링기니면입니다. 오.
진혁이 저거 만져.
야, 이거 잘했다. 뭔가 있어 보이는데?
원래 반찬이 없는 날은 이렇게 좀 뭔가로 신경을 써야 돼.
그렇죠? 반찬이 없는 날은 이런 걸로 신경 쓰면 된답니다. 오, 진짜 괜찮다. 너 이거 잡아먹을 수 있겠어?
불쌍해. <laughs>
응?
맛있게 먹는다고 그래. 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래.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제가 먹을 밥입니다.
이거 뭐?
개밥은 아니고요. 이게 뭐냐면은 현미 있죠, 현미. 현미 누룽지?
현미, 그냥 현미차를 끓인 거야.
현미차 있죠.
끓이면 그렇게 돼.
현미차를 끓이면 이렇게 되는데 그 끓인 걸 버리지 않고 이렇게 제가 밥으로 대신에 먹기로 했습니다.
맛있어?
누룽지만.
누룽지 맛 나. 누룽지 맛. 아빠 좋아하는 거 누룽지 맛 나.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야, 잠깐 손 치워봐.
진혁, 서봉, 빠빠이.
빠바.
바이바이. 자,
아이고, 비벼야 돼.
비벼.
비벼.
나 비비는 법을 모르는데.
아유, 괜찮아.
불쌍해.
아니야, 너 안 나와. 이거 비벼. 넌 안 나와. 비벼.
나 못 비벼.
왜?
에이, 왜?
비비는 법을 몰라.
에이, 비비면 왜 몰라. 그냥 다, 그냥 먹어봐.
아, 진짜 몰라. 진짜 몰라.
할 수 있어.
아, 진짜.
조금만 뜯어서 이렇게 카레 묻혀서 먹어.
탁 해봐. 부셔. 칼을 부셔.
이만 먹어야지.
불쌍해.
이거 먼저 부셔.
<laughs> 엄마 이거 비벼줘.
엄마 비벼줘?
응.
자, 됐지? 눈이 마주쳐서 그랬지?
<laughs> 그래.
자. 맛있게 먹어, 다들.
아, 불쌍해.
잘 봐. 불쌍해. 진혁이 고기 줄게.
어?
이미 저 세상으로 갔어. <laughs>
불쌍해. 너무 귀엽다, 근데.
누나가 방금 전에 본 흰둥이는 어땠어? 완전, 완전 망했어?
맛있어? 말을 아쉬워.
면이
응. 훨씬 나. 별로야.
달라, 맛이.
이거랑 이거 밥이랑 같이 먹는 거야?
알쌀?
그래서 맛은?
맛있지?
응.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많이 먹어. 결국엔 흰둥이가 저렇게 됐대요.
그렇게 하지 마.
아빠 찍고 있으면서.
여기요.